안녕하세요 고님들, 오늘도 오자노자입니다. 아우! 오늘 오랜만에 쇼핑몰 하울 한번 해볼까요? 우리 쇼핑몰 하울 안 한 지 좀 됐더라고요. 근데 제가 이거를 일부러 안 했던 게 아니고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제 할 만한 쇼핑몰이 거의 떨어졌다고 생각을 했어요. 제가 오랜만에 지그재그로 좀 보던 와중에 어, 좀 괜찮아 보이는 쇼핑몰이 눈에 띄더라고요. 바로 에드모어인데요. 꼭 보면 그 지그재그 순위 있잖아요. 거기에 에드모어 쇼핑몰이 한 상위권에 올라와 있고요. 그리고 그 제품별 순위 있잖아요. 거기에도 에드모어 제품들이 한 기본 한 두세 개 이상은 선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에드모어를 우리가 오며 가며 한 번씩 봤단 말이에요. 궁금하더라고. 한번 통으로 제품을 구매를 해보면 어떨지 궁금해가지고 같이 보면서 제품들 한번 골라봅시다. 일단 에드모어 쇼핑몰 딱 들어오면은 뭔가 약간 옛날 옛날한 그런 쇼핑몰 감성이 조금 느껴져요. 이 자체 제작 위주로 한번 오늘 보실 거고요. 아우터 먼저 보시죠. 제 생각에는 이 집의 제품력을 정확하게 보려면은 코트만한 게 또 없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저는 로우 클래식 울 싱글 롱 코트 이 제품 한번 볼게요. 지금 제가 보기에는 카멜 색상 그리고 네이비 색상 울이 칠십 퍼센트가 들어가고 나머지는 알파카, 나일론, 폴리 이렇게 혼방이 되어 있다고 합니다. 역시 포실포실하고 그러니까 약간 그 저렴한 듯한 울 코트 원단을 알파카가 살짝 덮어주는 느낌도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체크를 해봐야 될 거는 이게 거칠거칠할지 그리고 실제로 입었을 때 너무 많이 무거울지 그런 부분을 조금 체크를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다음에 제가 봤을 때 이 제품은 조금 신상하고는 약간 거리가 떨어져 있긴 한데 제가 봤던 그 위라라 코트라고 있어요. 그 코트를 제가 올해 못 사서 한이 맺혀서 진짜 너무 답답해 죽겠는데 그 제품이랑 조금 쉐입이 좀 비슷합니다. 이 제품은 울 팔십, 폴리 이십 퍼센트입니다. 그리고 요즘은 울 팔십, 뭐 울 구십 요게 별로 큰 의미가 없어요. 제가 봤을 때는 그렇습니다. 어, 좀 괜찮네, 고급진데 하고 보면은 합성섬유가 되게 많이 들어가 있는 진짜 백화점 코트 한 백오십만 원 넘어가는 그 선의 코트들은 약간 울 함유량 어떤 캐시미어가 들어갔는지 그런 게 조금 차이가 나긴 하는데요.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이런 가격대의 코트들에서는 그렇게 큰 차이를 느낄 수 없다. 그만큼 요즘 신소재들이 똑똑하게 잘 나오고 있다. 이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그래서 쉐입 위주로 일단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다음에 제가 이렇게 봤을 때는 약간 조금 누운 듯한 모예요. 약간 모 길이가 길기 때문에 오히려 좀 저렴해 보일 수 있는 부분을 살짝 덮어줄 수 있는 부분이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니트 가디건으로 들어가서 여기가 또 니트 가디건 맛집이니까 여기가 좀 본게임이 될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이 제품이 레이지 케이블 니트라고 해가지고 특히 이 소프트 핑크 이 컬러가 되게 귀여운 것 같습니다. 이상하게 꽈배기 니트들이 약간 좀 풍성한 실루엣으로 나오는 게 잘 없어요. 약간 우리가 베이직하게 입기가 좋으면서도 너무 아방방하지도 않으면서도 약간의 그 세미 오버핏한 그 핏감을 딱 내줬기 때문에 우리가 되게 편하게 입을 수 있지 않을까. 그리고 소재를 아예 아크릴 백으로 뺐기 때문에 오히려 어정쩡하게 울이 들어간 것보다 좀 더 부들부들하고 더 관리하기 쉬울 수 있다. 근데 이 아크릴 백이 좀 입으면 보풀은 일어납니다. 정전기도 많이 나고 한데 우리가 그 부분은 조금 케어를 해주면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오히려 어설프게 울이 들어간 제품보다는 이렇게 아크릴 백으로 들어간 제품이 이런 저렴이들 니트 중에서는 좀 괜찮아 보이더라고요. 그다음에 이 리즈 울 케이블 니트 이 제품이 또 포그민트 컬러가 굉장히 귀엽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약간 물 빠진 듯한 뮤트 뮤트한 민트 컬러거든요. 포그민트 컬러가 되게 구미가 당기더라고요. 근데 이제 저렴이 니트들이 약간 보풀이 빨리 일어나고 이런 밑단 부분에 보면은 벌써 이렇게 포실포실한 느낌이 들죠. 포실포실할수록 보풀이 빨리 일어나거든요. 그다음에 원사들이 너무 이렇게 뻑뻑하진 않을지 우리가 받아봐야 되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근데 지금 이 모델 컷이랑 디테일 컷이랑 약간 컬러감 차이가 되게 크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이제 컬러감도 어떨지 한번 받아보고 판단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에드모어의 이런 스커트 원피스류는 제가 또 처음 보는데요. 스타킹에 이렇게 펄 들어간 건 봤는데 원피스에 통으로 이렇게 펄이 들어간 건 또 우리가 처음 봅니다. 근데 기장감도 괜찮은 것 같아요. 적당히 짧고 너무 길지도 짧지도 않은 그 편안하게 우리가 입을 수 있는 미니 원피스 기장감이고 이게 그냥 진주 귀걸이랑 그냥 뭐 시계 같은 거 팔찌 하나 그다음에 백이랑 이렇게만 매치를 해주면은 그냥 뚝딱인 것 같아가지고 아마 연말에 좀 괜찮지 않을까. 굉장히 괜찮다고 생각이 드는 코듀로이 기모 롱 부츠컷 팬츠입니다. 어, 이 팬츠는 특이하게 이제 코듀로이인데 약간 미디 길이 길게 떨어지고요. 너무 굵직하지 않은 코듀로이라서 더 괜찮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코듀로이가 좀 부담스럽다, 뭔가 너무 벨벳스럽다 이런 느낌 때문에 약간 호불호를 조금 타는 아이템인데 이 정도의 그 굵기라면은 우리가 그냥 겨울에 막 입기도 괜찮을 것 같거든요. 여기 핏감도 괜찮은 것 같고 해서 어, 요거 한번 주문을 해보고요. 그 다음에 부츠컷 도전! 제가 부츠컷이 제 체형에는 되게 잘 어울리는데 저는 불편해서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그리고 너무 드레시한 것 같고 막 부담스러워서 안 좋아하는데 여기가 바지 핏감이 괜찮으니까 잘하는 데서 부츠컷을 잘 사 입으면 또 괜찮거든요. 약간 요 데님은 조금 무심한 듯한 부츠컷이네요. 그리고 또 이게 컬러감이 중청으로 뽑혀가지고 데일리하게 우리가 막 입기도 괜찮을 것 같고요. 그리고 여기 또 이중기 원단으로 기모한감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겨울에도 입기가 괜찮을 것 같은, 요게 이제 저한테는 핏감이 <laughs> 어떨지 약간 어, 긴가민가 하긴 합니다. 이 제품까지 해서 이렇게 에드모어에서 한번 주문을 해보고요. 도착하는 대로 촬영을 해보겠습니다. Go! 안녕하세요 고님들, 오늘도 오자노자입니다. 아우! 우리 저번에 그 에드모어 주문했던 제품들 있잖아요. 그 제품들이 이렇게 잘 도착을 했고요. 배송이 두 번에 나눠서 왔고 오늘 제품들이 은근히 많아요. 그래서 약간 이게 핵심만 탁탁 짚으면서 넘어가는 걸로 하고 넘어갑시다. 지금 이렇게 작은 박스가 하나가 왔어요. 그래서 이거 먼저 한번 뜯어보는 게 더 좋을 것 같죠?
요거 요거 소프트 핑크 레이지 케이블 니트. 어, 괜찮은 것 같은데요? 약간 좀 저렴저렴해 보이긴 하는데 그래도 잘 매치를 하면 되게 활용하기가 괜찮을 것 같은 느낌. 약간 그 곰탕 냄새 같은 그런 냄새가 조금 나네요. 이 제품 아크릴 백 퍼센트고요. 목 부분의 시보리가 굉장히 탄탄해서 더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그리고 약간 굵은 케이블 짜임이 들어간 거, 그리고 소매 부분이랑 밑단 부분의 디테일 같이 확인해 주시고요. 이 제품 한번 입어보고 바로 올게요. 네, 일단 제가 전반적으로 생각했을 때는 이 제품 컬러감 괜찮게 나온 것 같고요. 그리고 핏감도 괜찮게 나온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제가 꽈배기 니트인데도 약간 이런 세미 오버핏한 핏감은 잘 찾아보기가 힘들다고 말씀을 드렸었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좀 더 데일리하게 많이 많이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 제품이 아크릴 백에 이만 팔천 원이라고 했을 때 괜찮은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이 다음부터 본 게임인데요. 아이고, 아주 아주 뭐가 꽉꽉 들어서 이렇게 왔네요. 요거 먼저 한번 입어봅시다. 이 제품은 육만 오천 원. 조금 비싸네요. 가까이서 한번 보실게요. 이 제품 울 오십에 아크릴 오십입니다. 그래서 딱 첫눈에 봤을 때 약간 hairy한 텍스처감이 되게 많이 느껴지고요. 그 천연 소재의 좀 약한 부분을 좀 보완해주기 위해서 아크릴 오십이 들어간 것 같고요. 그리고 좀 굵은 굵은 짜임으로 들어가 있는 편이고요. 그리고 밑단 시보리, 소매 시보리 같이 확인해주세요. 오, 근데 이 제품 입어보니까 좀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그래서 따가울까 봐 약간 좀 걱정이 됐는데 음, 괜찮아요. 이 정도는 따갑지 않아요. 그래서 터치감도 괜찮은 것 같고 되게 귀엽습니다. 아, 그리고 저는 또 한 가지 마음에 들었던 게 여기 넥라인이 깊게 파여 있습니다. 그리고 약간 옆으로도 조금 와이드한 편이거든요. 좀 은근히 입고 벗을 때 좀 편하겠다. 어, 이 넥라인이 여유로우니까 훨씬 더 답답한 느낌이 덜 들어서 더 마음에 들었던 것 같아요. 근데 이 제품이 이제 가격이 육만 오천 원 정도 한단 말이에요. 한 이십몇만 원 했던 그 Thursday Island 그 니트랑 비교를 했을 때 이 제품이 가성비가 되게 좋다고 느껴지고 있거든요. 근데 그 니트 하나에 육만 오천 원이라는 그 가격대가 또 어떤 분한테는 가격 장벽이 좀 높게 느껴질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좀 들어요. 이게 가격이라는 게 상대적인 거다 보니까 막 이게 비싸다, 싸다 이렇게 딱 정의를 내릴 수는 없을 것 같고요. 지금 제가 판단했을 때는 가격이 괜찮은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이 제품이 약간 그 모 자체가 길게 길게 디자인이 되어 있어요. 이런 제품들이 조금 보풀이 많이 생기는 편입니다. 근데 이거는 이 원사 자체가 그래요. 비싼 브랜드 니트를 사 입어도 그렇고 저렴한 브랜드 사 입어도 똑같아요. 이 정도는 우리가 그냥 가볍게 생각만 해두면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뭐 딱히 그렇게 흠이라고는 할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바지들은 일단 코트 먼저 하고 할까요? 이게 있었네. 이거 원피스. 원피스가 있고요. 나는 이게 궁금했거든. 전 이게 제일 궁금했던 것 같아요. 요거 벨벳 블라우스.
제발 괜찮았으면 좋겠어요. 요거 한번 가까이서 한번 보실게요. 이 제품 폴리 구십오 퍼센트, 스판 오 퍼센트입니다. 깊은 브이넥 디자인으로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이 원단 느낌 독특한 거 한번 가까이서 보실게요. 벨벳이랑 잘 어울리는 유광 골드 버튼이 들어갔다고 합니다. 근데 이 골드 버튼이 멀리서 보면 괜찮고 가까이서 보면 약간 조금 조악한 느낌이 나기는 합니다만은 그래도 가격대를 생각하면 괜찮은 것 같아요. 근데 이거 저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입을 때 이렇게 팔이 들어갈 때 뭔가 이렇게 촤르르한 그 원단의 느낌이 촥 느껴졌고요. 어차피 여기가 다 덮이게 되고 좀 저는 좀 답답하게 느껴질 수 있는 부분을 이렇게 시원하게 또 우리 여성분들 제일 예쁘게 보일 수 있는 이 부분 있죠. 여기를 탁 트여주면서 좀 인상을 좀 시원하게 만들어주는 것 같아서 이 부분이 일단 첫 번째로 마음에 들었고요. 그 두 번째는 여기 좀 퍼프 디테일이 좀 들어가 있어요. 근데 이게 과하지가 않아서 마음에 들어요. 과하지가 않으면서도 살짝 내 어깨랑 팔 사이에 딱 간격을 만들어주면서 이 팔 라인이랑 어깨 라인이 촤륵 이렇게 일자로 떨어지게 보이게 만들어주는, 그러니까 요게 이제 또 군살도 잘 가려주는 그런 역할도 하거든요. 전 살짝 이렇게 바지에다가 이렇게 한번 넣어볼게요. 이런 느낌이거든요. 나 지금 연말룩 때문에 이거 옷 샀고 되게 힘줬어 이런 느낌 없이 그냥 무던하게 그냥 무난하게 시크하게 가는 그런 느낌이 나면서도 뭔가 은은하게 연말룩 느낌이 좀 나죠. 그래서 이런 템이 사실 겨울에 휘뚜루마뚜루 활용하기가 좋습니다. 그래서 나는 평소에 데일리하게 좀 쓸 수 있으면서도 연말 모임에도 좀 한 번씩 입고 갈 만한 그런 템을 찾고 있어. 근데 많이 비싼 건 싫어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한테는 요 사만 원대 벨벳 블라우스가 괜찮은 선택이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전 이제 다만 여기 골드 버튼이 약간 약간 아쉽긴 해요. 근데 가격대를 생각하면 전혀 불만이 없긴 하거든요. 그 부분만 살짝 내려놓고 구매를 해보신다면 적당히 타협점을 찾을 수 있을 만한 그런 아이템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다음 제품 바지 한번 가볼까요? 마침 또 이 벨벳 블라우스가 데님이랑 같이 코디가 돼 있기도 했었거든요. 되게 작고 길어 보입니다. 오, 안에 기모가 아주 톡톡하게 들어가 있긴 합니다. 일단 가까이서 한번 보실게요. 이 제품 코튼 칠십팔, 폴리 이십, 폴리우레탄 이 퍼센트가 들어가 있고요. 도톰합니다. 만지면서부터 벌써 도톰한 느낌이 바로 들고요. 그리고 컬러감이 중청이어서 되게 옷 입기 무난한 그런 컬러감이에요. 빛바랜 듯한 빈티지스러운 그런 옐로우 스티치가 들어가서 캐주얼한 무드를 보여줄 수 있을 것 같고요. 작으면 이거 아무런 설명이 안 되거든요. 일단 입어볼게요. 아, 근데 저는 이 제품이 핏감은 괜찮은데 되게 적나라한 느낌이에요. 예를 들어서 살짝 그런 펑퍼짐한 느낌이 조금 날 수 있는, 물론 제 엉덩이가 펑퍼짐해서 그런 겁니다. 또 그런 얘기 하지 마세요. 저보고 네 엉덩이가 펑퍼짐한 거지 바지가 무슨 잘못이냐. 맞아요. 맞지만 그래도 내가 몸이 칠십 퍼센트밖에 안 나왔지만 그 부족한 삼십 퍼센트를 끌어올려주는 역할을 옷이 해주면 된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네네네. 그 다음에 여기 엉덩이 라인부터 여기 허벅지 라인부터 보시면 약간 애매합니다. 이게 하이 웨이스트란 말이에요. 이 내 봉긋한 부분이 저 밑에서 떨어져요. 여기서 시작이 된단 말이에요. 사실 이 바지랑 나랑의 그 케미가 조금 안 맞을 수 있는 부분인 거죠. 이렇게 되면서 내 엉덩이가 조금 더 밑에서 시작되는 것처럼 보이게 되고, 근데 또 이게 약간 또 스키니해요. 약간 우리 옛날에 그 유행했던 스키니 라인이 있죠. 그러다 보니까 여기 허벅지 라인의 그 라인감을 그냥 적나라하게 다 드러내요. 그래서 저는 사실 이런 걸 원하진 않는단 말이죠. <laughs> 그래서 바지 라인 자체는 되게 예쁘거든요. 근데 이 바지 라인감이랑 내 체형이랑 맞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보시고 어? 저 다리? 내 다리랑 좀 비슷하게 생긴 것 같아 하시는 분이 계시다면 조금 주의를 기울여서 보시는 게 더 좋을 것 같고요. 자, 다음은 바지 입은 김에 사만 천 원 하는 제품이고요. 이 제품 가까이서 한번 보실게요. 코튼과 레이온 혼방 소재로 제작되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코튼 팬츠인데도 불구하고 살짝 찰랑찰랑하는 느낌이 나서 훨씬 더 입고 벗기 편하고 그리고 관리하기도 편안할 것 같고요. 그리고 안쪽에 미세하게 좀 보들보들하게 기모 원단처럼 안에 들어가 있는 것도 좀 매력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부자재들 함께 확인해 주시고요. 안에 실밥은 조금 있는 편이었습니다. 근데 이렇게 입고 왔는데 요 바지 괜찮은 것 같습니다. 오! 여기 허리서부터 골반 타고 내려가서 그다음에 밑에 발등까지 착 깔끔하게 얹어지는 이런 핏감이 딱 마음에 들고요. 그리고 요 일자 안에 내 군살들을 모조리 숨겨주는 그게 또 매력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본 에드모어의 가격대들은 막 크게 그렇게 막 엄청 평균을 웃돈다거나 엄청나게 저렴하지 않은 딱 그 평균가를 유지를 하면서도 퀄리티가 살짝 그 가격보다 약간 웃도는 그런 느낌을 좀 보여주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 팬츠가 아까 그 데님 팬츠보다 훨씬 더 마음에 듭니다. 근데 이게 지금 하이 웨이스트거든요. 그래서 하이 웨이스트라서 앉을 때 조금 불편하네요. 요 뮤즈 블랙 펄 반팔 미니 원피스 이 제품도 한번 보겠습니다. 첫인상은 제가 예상했던 질감은 아니에요. 전 훨씬 더 뭔가 포숑포숑 그런 느낌인 줄 알았거든요. 생각보다 약간의 일차원적인 것 같은 그런 원단 느낌? 일단 가까이서 먼저 보셔야죠. 이 제품 폴리 구십이 퍼센트, 스판 팔 퍼센트가 들어갔습니다. 일단 깊게 파인 브이넥 부분 한번 봐주시고요. 그리고 안감이 거의 처음부터 끝까지 다 들어가 있는 편이고 등 뒤에 지퍼로 여닫는 방식입니다. 어깨 라인의 퍼프 숄더 디테일 한번 확인해 주시고요. 이게 먼저 세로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이게 지금 뭔가 feminine feminine 하잖아요. 약간 브이넥에 퍼프 숄더 디테일도 들어갔고 그리고 약간 A라인으로 허리 라인도 들어갔고 하다 보니까 약간 신발은 좀 투박하게 들어가주는 것도 괜찮다고 생각이 듭니다. 이건 제가 몇 달 전에 크리스틴에서 광고를 했던 제품인데 약간 이런 비슷한 투박한 스타일이 있으시다면 그런 제품이랑 같이 매치를 해보시는 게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블랙에 펄 들어갔다고 해서 좀 너무 과해 보이진 않을까 고민이신 분들은 어, 그렇진 않다는 거 꼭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다음에 이 라인감이 되게 귀엽게 예쁘게 잘 뽑힌 것 같아요. 근데 이 제품은 허리 라인감도 딱 적당한 위치에서 시작이 되기 때문에 허리 라인도 적당히 잘록해 보이면서도 약간 내 라인감, 내 체형감도 살짝 가려주면서 예쁘게 보정해주는 그런 느낌이 있네요. 이게 가격이 오만 원대여서 저는 더 마음에 듭니다. 그리고 또 거기다가 한 가지 더 더해서 말씀드릴 거는 이게 꼭 연말룩이 아니어도 겨울 내내 우리가 입기가 좋은 그런 원피스가 될 것 같아서 그게 더 마음에 듭니다. 여기다가 코트를 입어도 되고 패딩을 입어도 되고. 근데 이 제품도 괜찮거든요. 살짝 세로로 말씀드릴게요. 이 부츠도 괜찮아요. 괜찮은데 아까 그 크리스틴 부츠보다는 조금 덜 어울리죠. 뭔가 부츠랑 한번 같이 매치를 해볼 수 있는 방법을 조금 고민을 해보시면 조금 더 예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다음은 이제 코트들 남은 거 한번 싹싹 리뷰를 해볼게요. 일단 손에 이게 먼저 잡혔어. 일단 요거 먼저 한번 가봅시다. 바인 싱글 롱 어쩌고 저쩌고. 뭐 약간 구겨져서 왔는데 그건 어쩔 수 없을 것 같고요. 약간 어, 보들보들하니 괜찮은데? 어, 울 팔십에 폴리 이십 퍼센트가 혼방된 소재입니다. 그래서 울의 질감 자체를 되게 많이 눕혀놓은 듯한, 그리고 모 길이를 굉장히 살린 듯한 그런 질감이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 두께 자체가 굉장히 야들야들하게 얇게 디자인된 핸드메이드 코트 정도의 두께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니 저 이거 코트 굉장히 기대 이상인데요? 이게 재질감이 얇은 건 어쩔 수 없거든요. 그래서 약간의 이렇게 주름이 생기고 좀 오는 과정에서 구겨짐이 생겼던 건 어쩔 수 없었던 것 같고요. 맨 위에 이렇게 단추가 하나가 뿅 하고 나오고 그 밑에는 다 hidden placket 디자인으로 단추가 다 안에 숨겨집니다. 그래서 좀 더 깔끔하고 이게 멀리서 보면 뭔가 원피스스럽다? 또 약간 이런 느낌이 좀 나거든요. 약간 이게 feminine한 것보다 살짝 귀여우면서 feminine하면서 캐주얼하면서 여러 가지가 공존하기 때문에 이게 옷 입기가 훨씬 편해요. 그리고 티피오도 훨씬 가리지 않고요. 이런 포켓의 마감 느낌이나 이런 tailoring 느낌 자체를 굉장히 잘 알고 잘 디자인해낸 것 같다는 느낌이 듭니다. 전 여기 코트가 지금 가격 대비 퀄리티가 훨씬 웃돌고 그리고 장래성도 굉장히 괜찮은 것 같고요. 지금 여러모로 입어보고 되게 깜짝 놀랐습니다. 생각보다 너무 괜찮아서. 이 집 옷 잘하네. 괜찮은 것 같아요. 되게 되게 고급진 그런 원사가 들어갔거나 엄청나게 고급 공정이 들어가지 않은 이상은 약간 저렴하면서도 얇은 코트들은 어쩔 수 없이 그 생기는 뭔가 이렇게 주름이 쉽게 생긴다거나 약간의 그 저렴한 티가 살짝살짝 많이 드러날 수는 있습니다. 근데 이 제품도 잘 보면 그런 티가 약간은 나거든요. 이런 부분은 우리가 조금 감안을 해서 아 십만 원 후반대의 코트니까 그럴 수 있지 뭐 이러면서 이제 구매를 해야 되는 부분인 것 같아요. 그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요 카멜 코트까지 딱 보면은 잘 끝날 것 같아요. 약간 제가 생각했던 그 느낌이긴 하네요. 일단 이십사만 오천 원대고요. 가까이서 먼저 한번 보시면서 넘어올게요.
이 제품 울 칠십에 알파카 팔 퍼센트가 들어가고 나머지는 합성섬유가 들어갔습니다. 약간은 이런 원단이 조금 저렴해 보이고 뻣뻣해 보이고 두껍게 느껴질 수 있는 원단인데 알파카가 들어가게 되면서 약간의 그 원단 표면을 살짝 덮어준 듯한 그런 느낌이 조금 있습니다. 그래서 살짝 투박한 듯한 느낌의 코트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부분은 같이 참고를 좀 해주면 좋을 것 같고요. 부자재 느낌, 주머니, 단추 이런 부분까지 같이 한번 확인을 해주시고요. 이렇게 딱 풀었을 때는 살짝 이렇게 A라인으로 떨어지는 그런 느낌입니다. 어깨 라인이 굉장히 각이 딱 잡혀 있어가지고 되게 포멀한 그런 느낌 좀 나죠. 그리고 카라 라인도 되게 크게 크게 디자인되어 있습니다. 지금 제가 실물로 보고 카메라로 보고 하잖아요. 근데 이 카메라에서 되게 약간 묽게 나와요. 상세 페이지를 체크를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저는 이 제품이 다른 코트들에 비해서 약간 확실히 아이코닉한 느낌이 딱 들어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파워풀한 각이 딱딱딱 져 있는 그런 느낌이 나서 약간 중성적인 느낌과 동시에 뭔가 무게감이 확 느껴지는 그런 고급진 디자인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솔직히 이십만 원 중반대이기 때문에 우리가 막 엄청난 퀄리티를 기대를 하진 못합니다. 퀄리티가 군데군데 조금 떨어져 보일 순 있을지언정 그래도 이십사만 원대로 이 정도 코트 진짜 찾기 힘들다는 거. 그래서 저는 이 코트가 굉장히 잘 만들어진 코트라고 생각이 들어요. 지금 가성비 괜찮은 코트를 찾으시는 분들은 여기 에드모어에서 코트 한번 찾아보셔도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지금 들고 있습니다. 오, 생각외로 굉장히 괜찮았어요, 코트들이. 자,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가 best and worst를 이제 꼽아봐야 될 시간이 왔죠. worst라는 워딩이 조금 강하다고 느껴질 정도로 전부 다 무난 무난 괜찮았던 제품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진짜 다 괜찮았거든요. 근데 딱 하나만, 진짜 딱 하나만 꼽아봐라 했을 때 제 생각에는 오늘의 worst, 셀피 이중기모 슬림 부츠컷 데님. 그나마 가장 제 마음에 들지 않았던, 제 체형하고 좀 안 맞아가지고. 나머지 베스트는 일단 그레이 코트, 그다음에 이 원피스, 그다음에 포그민트 그 리즈 울 케이블 니트 그거 있죠. 그것도 괜찮았고 요 카멜 코트도 괜찮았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베스트 뽑는 게 사실 조금 무의미할 수 있다. 그래서 오늘도 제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합시다. 아진급이에요. 안녕!